자, 후반전 라운딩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희는 지금 남양주CC에 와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즐겁게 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잘 치고 있기 때문에. Good shot! 아이고! Good shot! <laughs> Good shot!
180만 치면은 올라갑니다. 왼쪽입니다.
자, 저는 일단 파5에서 이글 찬스 two on 했고요.
잘 쳤다.
아, 세다.
아니야. 오케이야.
와, 진짜? 버디는 넣어야지 버디잖아.
이거 못 넣으면은 먼저 쳐라.
응.
할 말이 없다. <laughs>
아니, 이거 버디는 쳐야지.
원래 버디 넣어야 돼.
응.
더블.
<laughs> 이거도 잡고 쳐야지.
응.
그냥 쳤다, 이거.
확실하게 쳐. 확실하게 쳐야지 뭐. 못 넣으면 누굴 탓할 거야.
그러니까. 나이스 버디! 아우, 씨, 무슨 버디를 3개 잡았어.
오, nice.
버디?
Nice 버디.
야, 버디, 버디. Good shot.
보기하고도 되게.
야, 버디가 두 분이 나오셨네? 전반이랑 똑같이 버디가 두 명 나왔는데 그 중에 껴있는 거는 저지요. <laughs>
오, nice. 핀발이다.
잘 쳤어.
오, nice다.
오, nice. 나쁘지 않아.
아우, 오늘 테빌 미쳤어요.
잘 쳤다.
좋다.
너무 세네.
아, 땡겼어. 아, 까비.
오케이.
파, 오케이.
파.
아, 나도 땡겼다. 좋다, 좋다. 들어가. 아우! 아우, 까비.
Good shot.
좋다. 아, 이거 완전 스트레이트.
오, Good shot입니다.
Good shot. 야. 좋다.
Good shot.
좋은데, good shot!
Good shot, 오우. 와, 공 엄청 세네.
샷!
오, 괜찮은데?
파 플러스 파 four. 좋다, 좋다. 아닌다, 아닌다.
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. Nice.
오, good shot!
Good shot!
와. 갔다. 걔도 갔다.
저런, 씨.
샷.
Nice!
어, good shot.
야, 내 공 여기까지 왔어! 들어갈게! 야, 무슨, 우드로 온그린 할 뻔했네?
버디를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인정하죠.
아이고, 오르막인데, 오르막인데. 오르막인데. Nice par!
Nice 파입니다.